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겟레디 윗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약간 좀 여름 느낌 나면서 좀 따뜻한 여름 느낌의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겟레디 윗미라서 그냥 편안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기초 케어도 아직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먼저 이 세럼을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는 이 앰플을 발라주도록 할게요. 그다음에 렌즈를 끼고 크림을 발라줄게요. 이렇게 렌즈까지 껴주었고요. 그 다음에는 이거 제가 더하르나이에서 협찬 주셨는데 바로 이 화잘먹 크림입니다. 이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형이어서 맨날 이렇게 화장하기 전이나 아침에 발라주고 있어요. 이렇게 짜줍니다. 그리고 얼굴에 그대로 바르면은 진짜 화장도 잘 먹고 가벼워서 아침에 바르기 딱 좋아요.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면은 수분 보습도 되고 보기보다 제형이 진짜 좋아요, 얘가. 그래서 더 화장을 잘 먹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저는 이제 선크림을 발라줄 거예요. 선크림은 요거 발라줄게요. 오늘은 햇빛이 세니까 평소보다 많이 발라주는데 너무 많이 발랐는데 오, 손으로 문질문질. 이렇게. 이제는 컨실러를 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주고 컨실러를 한 번 더 해줍니다.
자, 이제 쿠션을 발라줄 건데 이거를 발라줄게요. 이거 바르기 전에 좀 여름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피부가 촉촉해야 좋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더하르나이의 시카레드 크림 미스트를 먼저 뿌리고 나서 바르거든요. 이걸 얼굴에 뿌리는 게 아니라 이런 퍼프에다가 조금 뿌려가지고 이렇게 3번 정도 뿌리고 말려요. 이게 진짜 좋은 게 학교에서도 건조할 때 있으면 얘를 뿌리면 바로 촉촉해집니다. 진짜 좋아요. 이게 미스트를 또 뿌렸기 때문에 되게 잘 펴발린단 말이죠. 이렇게. 오늘 피부 완전 잘 먹었어요, 진짜. 눈썹은 그냥 가볍게 해줄게요. 이렇게 무조건 할 때 이렇게 빗어주셔야지 결대로 잘 그릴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그려줘요. 이게 되게 좋은 게 좀 두꺼워서 빨리 그려지기 좋긴 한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세요, 발색이. 눈썹을 색깔을 바꿔줄게요. 이렇게 했고 이제 저는 쉐딩을 해줄 건데요. 제가 맨날 쓰는 이 쉐딩을 쓸게요. 그 다음은 코 쉐딩을 해줄게요. 코 쉐딩은 첫 번째 컬러 먼저 묻혀서 그다음 두 번째 색깔 묻혀서 이렇게 쳐줘요. 먼저 이렇게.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갑니다. 해주고 제일 진한 색깔을 묻혀가지고 아까 했던 곳에 조금 더 깊이 있게 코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런 거는 이렇게 톡톡톡톡톡. 그 다음에는 대망의 눈을 해줄 거예요. 진짜 오늘은 이걸 쓸 겁니다. 제가 평소에는 이거를 진짜 많이 썼었는데 얘가 발색이 워낙 약하고 해가지고 오늘은 조금 여름이니까 이거를 써줄게요. 네, 이거 두 개 섞어서 베이스를 해줄게요. 이제 이 색깔을 묻혀서 해줄게요.
저는 화장을 잘 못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이 애교살에도 한번 이렇게 해줄게요. 이 색깔을 묻혀서 여기 요거 묻혀서 여기 눈 끝에 약간 이렇게 좀 퍼지게 해줄게요. 수채화 물든 것처럼. 이렇게 눈 색조를 해주고 이제 음영을 깔아줄 건데 이거 색깔을 묻혀가지고 요거 음영을 이렇게 넣어줬어요. 그 다음에는 이거 두 개를 섞어서 뒤트임을 해줄게요. 이렇게 뒤트임을 해주는데 약간 눈이 더 막혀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. 조금 밝혀줄게요. 약간 좀 눈이 막힌 것 같은데? 됐다 됐다 됐다. 그다음에 이제 저는 애교살을 해줄 거예요. 애교살은 이거를 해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여기 해줄 겁니다. 이렇게 해주고 애교살을 밝혀줄 겁니다. 그 전에 먼저 눈을 만들어줄게요. 진한 색깔. 네, 이렇게 눈을 확장을 해줬어요. 눈이 진짜 커졌죠? 여러분들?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애교살을 밝혀줄 건데요. 진짜 이거 너무 이뻐. 봄원분들은 이거 무조건 사셔야겠어요. 진짜 제가 얘를 맨날 쓰는데 얘는 맨날 쓸 때마다 이뻐. 이거 발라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얘 속눈썹을 해주겠습니다. 그 전에 블러셔. 이거랑 두 개를 섞어 발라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. 발라주는데 약간 좀 뜨잖아요. 이게 지금 얘가 너무 핑크인데 위에 얘는 너무 코랄이니까 좀 떠서 여기 있는 코랄 블러셔로 좀 중화가 될 수 있게. 바로 중화됐다. 이렇게. 오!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여기 있는 걸로.
진짜 이 하이라이터 안 쓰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아, 진짜. 해주고 이제 진짜 마스카라 해줄게요. 이제 마스카라. 짠! 이렇게 속눈썹도 해주었습니다. 제가 왜 아쉬워했냐면 여기 위에 글리터를 안 해서 이상해 보였던 거였어요. 글리터를 마저 해줄게요. 아, 글리터를 하니까 확실히 이쁘다. 글리터 하니까. 이제 입술만 발라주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입술이 약간 좀 쿨해 보이긴 하는데 그러면 이걸로 색깔 죽일게요. 얘가 좀 아, 했다, 했다. 얘가 좀 웜해서 됐다, 됐다, 됐다. 근데 좀 됐죠? 좀 맞춰졌죠? 색깔이. 이렇게 해주면은 끝입니다. 약간 따뜻한 여름 복숭아 느낌. 여름 복숭아 느낌. 그런 느낌으로 했어요. 짜잔! 이렇게 머리까지 다 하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 어떤가요? 오늘 착장까지 보여드릴게요.